그러니까 지금 보신 것처럼 중국이 부동산 중심의 경제 기조, 일본의 전철을 밟지 않겠다라고 하는 노력은 이미 상당히 오래전부터 시작된 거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봐요. 저런 종류의 정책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하게 되죠. 경제란 건 살아있는 동물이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한방입니다. 최근 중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줄어들고 대신 이제 미국에 대한 수출량이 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중국 하면은 우리에게는 무시할 수 없는 무역 상대국이죠. 그래서 모셨습니다. 홍기빈 글로벌 정치경제연구소장 함께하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기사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중국의 지방정부 재정이 372조 원이 펑크났다.
음, 예.
372조 원. 물론 뭐 우리나라하고 뭐 GDP 규모가 워낙 달라서 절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이 700조인데 그 절반이 지금 펑크났다는 얘기예요.
예, 예. 큰 돈이죠. 그럼요. 예,
이거 어떻게 받아야 돼요?
예. 큰 사건이긴 하죠. 그런데 이게 예고된 사건이고 또 새로운 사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돌발적으로 터진 일이라기보다도 구조적으로 벌어진 일이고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진원지는 부동산이다.
예, 그렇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중국의 부동산 위기는 뭐 하루 이틀 얘기는 아니고 몇 해 전부터 뭐 헝다부터 뭐 비구이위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잖아요.
예, 예.
그게 아직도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그 지방정부 재정위기랑 마찬가지로 중국의 부동산 위기도 이것도 충분히 예견된 일이고 또 어느 정도는 계획된 일이기도 하고 이것도 당분간 계속될 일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지방정부 재정 위기와 부동산을 연결시킨 이유는 중국은 세수의 대부분이 이 토지 매각 대금에서 나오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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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지방정부 같은 경우. 그럼 지방 재정이 그만큼 펑크 났다는 얘기는 뭔가 지금 지방 부동산 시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궁금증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략하게 그 중국의 그 재정 구조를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예.
중국의 세금을 거두면은 중앙정부가 걷는 게 있고 지방정부가 걷는 게 있죠. 근데 우리가 세금을 거두면은 중앙정부가 45% 정도를 가져가게 되고 지방정부가 55% 정도를 가져가게 돼요.
예. 어.
그런데 세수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사람들의 복지라든가 의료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이 압도적으로 지방정부 지출이 많습니다.
아.
지방정부가 85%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조금 숫자가 이게 안 맞죠. 그러니까는 세금을 55%밖에 안 가져가는데 세수를 그렇게 많이 지출하면은 그 빈 돈은 어디서 메꾸느냐.
네. 예.
토지 매각 대금입니다, 주로.
음.
그러니까 중국은 옛날에 공산주의 국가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토지가 기본적으로 국가 소유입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자본주의로 많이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부동산이 개발이 되면은 가령 여기다 아파트를 짓는다라고 하면은 그 토지를 지방정부로부터 매입을 해요, 건설사가.
음. 네.
그때 그러면은 부동산 값이 많이 오르게 되면 땅값도 많이 오르게 되니까 그걸 팔아가지고서 나머지를 이렇게 충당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방정부 재정에서 이 토지 매각 대금으로 충당하는 비율이 한 40% 정도가 돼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 값이 많이 뛰고 토지가 많이 팔리게 되면은 지방정부도 넉넉해지고 돈을 많아지게 되는데 이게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지방정부도 가난해지게 되죠.
네. 그게 어느 정도 줄어들었을까요?
그 코로나 이전, 그러니까 2019년 상반기 그때랑 지금 비교하면은 토지 매각, 지방정부 재정에서 토지 매각 대금이 차지하는 비중, 그 양, 절대량이요.
네. 예.
55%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그거군요. 재정 수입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토지 매각 대금이 55% 이상 줄었는데 어떻게 지방정부 살림이 온전할 수 있겠느냐.
예. 예.
네.
그렇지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토지 매각이 원활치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바니까요.
네. 근데 보통 이런 뭐 지방 정부의 위기라든지 재정의 위기, 부동산의 위기는 1선, 2선 도시는 상관없지 않아요? 주로 3, 4선 도시 얘기 아니에요?
지금은 그렇지가 않고요. 지금은 그 특히 많이 타격을 받은 그 지방 정부가 이 광동성이라든가 절강성이라든가 예, 태평양에 연안한 그 동남쪽, 그 동남 해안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네. 이 태평양에 접근해 있는. 네.
요 지역에 있는 지방 정부도 큰 타격을 입었고요.
그럼 개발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곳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사실 확인을 뭐 정말 엄밀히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상하이시 같은 경우에도 그 단기적으로 그 장부에다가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돈을 어디서 급히 빌려와야 되는데 이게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불교 사찰에서 돈을 빌려왔다 이런 신문 보도도 있었어요.
네. 아, 네. 어. 아. 스님한테 가서, 주지 스님한테 가서 돈 좀 빌려주세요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하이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성공한 모양인데 어떤 지역에서도 똑같은 걸 했다가 이제 퇴짜를 맞기도 했다 그런 신문 보도도 있었어요.
공무원들 월급도 주기 어려운 상황이라는데 정말 그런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공무원들은 그나마 괜찮은 직업이었는데 뭐 복지라든가 뭐 고용 수준이라든가 지금은 사태가 일변해가지고 이 공무원들 월급도 받기 힘들고 특히 지금 교사들이라든가 연금을 지급받던 사람들 있죠.
네.
이분들이 지금 그 집단으로 몰려가서 왜 연금을 안 주느냐 항의 시위를 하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던데, 뭐 실내 온도를 26도로 유지해라.
음, 그렇죠. 예.
그 공무용 차 이용하지 말아라.
예.
심지어 접대할 때 구내식당 이용해라.
예. 그러니까 중국의 지방정부 재정하고 부동산 경기 부양이라고 하는 것하고 너무 긴밀하게 연결된 상태에서 몇십 년을 왔는데 지금 부동산은 당분간 이런 기미를 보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 지금 내놓는 대책은 소비세를 갖다가 지방정부로 이전하겠다.
네. 아, 소비세는 원래 중앙정부가 다 가져갔잖아요.
네, 원래는 그렇습니다.
네.
이 소비세는 이제 사람들이 부가가치세랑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중국의 소비세라 하면 부가가치세가 아니고요.
아,
좀 사치 품목들, 이게 요트라든가, 그다음에 좀 그렇죠, 화장품이라든가 이 비싼 물건들을 갖다가 소비를 할 적에 이건 사치에 대해서 붙는 거다라고 해가지고 소비세가 따로 있었는데 요게 전체 세수의 한 8.9%, 9% 조금 안 되는 그런 비중입니다.
술, 담배, 화장품. 예.
요거를 갖다가 지방 이젠 더 이상 지금까지는 그걸 다 중앙정부에서 가져갔는데 지방정부로 넘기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것 갖고 되겠느냐. 지금 펑크가 나고 부족한 세수 앞으로도 상황이 더 안 좋아질 텐데 이 소비세를 이전하는 것만으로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확실한 대책이다라고 보기는 힘들지 않느냐 이런 시각들이 있는 거죠.
얼핏 보면 중국 공산당이 일본과 비슷한 길을 걸어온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부동산하고 금융이 하나로 엮이면서 부동산이 증권화되면 그걸로 유동성이 생겨나고 그 유동성이 다시 은행 쪽으로 들어가면서 부실이 커지는 그 사이클을 보면은 좀 일본과 비슷하게 걸어온 거 아닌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바로 중국 공산당이 고민했던 지점인데요. 부동산 부분하고 금융 부분이 하나로 연결이 되는 문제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부동산의 금융화라고 하는데 이게 일본, 중국, 한국 같은 아시아 국가들에서 많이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네.
이 중국, 일본, 한국에서의 주식시장이라는 건 미국에서의 주식시장하고 위상이 다르다 보니까 돈이 부동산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제 어떤 순환고리가 생기냐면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부동산 값이 오르게 되면은 이 금융권이 부동산으로 들어가는 자금하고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으면 부동산 값이 오르게 되면은 금융 쪽에서도 유동성이 넘쳐나게 돼요.
네. 네.
그럼 그 넘쳐나는 유동성이 다시 부동산으로 들어서 부동산 값이 또 오르게 되고 그러면 다시 금융 쪽에서 유동성이 넘쳐나고 하면서 이 상승하는 버블이 생겨나게 되는데 이게 과열하게 되는 어느 지점이 오게 되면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고 한 번에 내려앉게 되는데 그게 1980년대 말 90년대 초에 일본에서 벌어졌던 일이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중국이 그 전에 이제 2000년 이전부터 쭉 걸어왔던 길이 일본하고 비슷한 길을 걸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010년대 초중반에 중국 공산당 지도부에서 이거는 유지가 불가능하다, 지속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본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은 이 자금이 계속 부동산으로 들어가서 부동산 거품이 커지면서 그걸로 경제가 돌아가는 이 사이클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네.
이런 판단을 내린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잠시 여기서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예.
실제로 그래프를 보니까 와, 저렇게 산처럼 확 솟아오르는 거. 저게 부동산에 대한 대출이 증가했던 그 시기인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 세 가지 부분이 있죠.
네.
그러니까는 중국의 전체 금융권에서 대출이 어디로 나가느냐를 보여주는 차트인데 이게 서비스업 부분하고 제조업 부분하고 부동산업입니다. 너무 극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한때 굉장히 대출이 많이 나갔었던 부동산 부분이 확 아래로 내려가고요.
그러네요. 네.
2016년 이후에요. 그다음에 제조업 부분으로의 대출이 확 늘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단시간에 벌어진 일이나 우발적으로 벌어진 일이 아니고 요 시기부터 중국 공산당이 공동부유다 이런 구호를 내걸기 시작했어요.
예.
공동부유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보통 불평등의 해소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불평등의 큰 원인이 부동산에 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의 과열을 막고 모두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경제로 전환하겠다라는 얘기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신 것처럼 중국이 부동산 중심의 경제 기조, 일본의 전철을 밟지 않겠다라고 하는 노력은 이미 상당히 오래전부터 시작된 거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봐야죠.
그래프를 보니까 알겠네요. 그러니까 2016년부터 이제 중국 정부가 이 법을 꺼트려야겠다 하면서 이제 대출을 줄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2, 3년 후에는 오히려 가계가 변심을 한 거죠. 그러니까는 앞단에서는 의도로 한 거고 지금 따라오는 현상은 이제 금리를 낮춰도 중국인들이 집을 잘 사지 않고 LTV 높여서 집 가져가세요 하는데도 오히려 매도가 나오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진 거 아닌가요?
예. 예.
일종의 역자산 효과?
그렇습니다. 중국 정부가 저런 정책을 편다고 했을 때 뭐 어떤 사람들은 저게 아주 잘 진행되는 계획인 것처럼 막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런 종류의 정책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하게 되죠.
네. 아.
경제란 건 살아있는 동물이니까 지금 중국의 청년 실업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예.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니까 저걸 제대로 조정할 수 있느냐?
아.
그게 제대로 조정이 꼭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중국 정부도 좀 난처한 상황이긴 하긴 할 거예요. 문제는 지금 중국 정부가 아직까지는 지금까지의 정책 기조를 뒤집을 만한 이렇다 한 큰 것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부동산이 물론 금융과도 엮여 있지만 이게 산업과도 엮여 있어서 사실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건 철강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부동산 시장이 안 되니 철강은 남아돌고 좀 그거 뭐 다른 나라로 막 밀어내게 한다면서요.
예. 예. 지금 이 문제가 지금 철강 쓰나미라고 지금 불리는데 지금 중국이 문제라기보다도 다른 철강 생산국들하고 세계 철강 시장이 지금 큰 타격을 입고 있어요.
네. 아.
철근, 그러니까 그 건설에 들어가는 철근에 대한 수요가 크게 줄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 안에 있는 철강 업체들이 지금 과잉 생산 상태입니다.
아.
팔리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 과잉 생산된 철강을 어떻게 하느냐, 계속 싼 값으로 세계 시장에다가 지금 덤핑을 하고 있어요. 이게 쏟아놓고 있는 거죠.
어. 주로 어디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로 지금 다 쓰나미처럼 몰려다닌다라고 지금 얘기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양을 보면은 그 2024년 1월에서 7월 기간 동안에 중국 철강 기업들의 수출량이 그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은 21.8%가 증가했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아.
이 숫자는 중국 철강 제조업 협회가 보고한 숫자니까 어쩌면 이 이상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평균 수출 가격도 높지가 않습니다.
어.
이게 톤당 한 790달러 정도 가격이니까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늘고 싼 값에 중국 철강이 지금 전 세계 시장을 담고 있으니까 전 세계 철강업의 수익성이 크게 악화가 됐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철강업, 세계 철강업의 2위 업체인데 아르첼로 미탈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예.
여기 대표가 지금 어떤 발언을 했냐면 지난 8월인데 이 지속 불가능하다. 이 상태로는 세계 철강업 그 전체가 수익성을 보장을 할 수가 없다.
네.
뭐 이런 발언을 할 정도로 위기 상태입니다.
칠레 같은 경우는 아예 자국 제철소 어느 한 곳을 뭐 폐쇄한다? 이런 발표도 했다라고.
다른 나라 업체 입장에서는 이렇게 싼 물건이 이렇게 막 그 엄청나게 밀려드는 걸 그냥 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지금 다 보호관세를 때리고 있습니다.
네.
막 33% 이렇게 올리고 지금 이러는데.
그 반덤핑 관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국의 철강업체들을 보호해야 되니까요.
네.
하지만 이것도 역부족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호관세를 올렸는데도 그 칠레에서도 아주 큰 철강업체가 있거든요.
예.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공장이 문 닫으면 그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멕시코, 콜롬비아 이런 나라들은 <laughs> 지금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위협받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철강업체도 수익성의 위기고요. 철강업체랑 또 연결된 부분이 있죠.
과거에 이제 미국에서 US 스틸이라는 그 대기업으로 여러 회사가 이제 합병이 이루어진 것도 이런 어떤 출혈 경쟁을 스스로 규제하기 위한 노력이었잖아요.
예.
근데 중국에서는 사실 그런 걸 기대하기가 어렵죠.
예. 그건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지금 말씀하신 게 그 철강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논리인데요.
네.
철강도 그렇고 특히 석유라든가 원자재를 생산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 과다 경쟁이 큰 문제가 됩니다.
아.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중국 안에서 수요가 그렇게 줄었으면은 중국 내에 있는 철강 업체들이 생산량을 줄여버리면 되지 왜 그걸 굳이 전 세계로 그 풀어 헤쳐갖고 이 난리를 만드느냐 이럴 수 있는데요.
네. 네.
철강업에서는 수요를 조절하는 게 생산량을 조절하는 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시장 점유율을 유지해 놔야만 나중에 철강업이 호황으로 들어갔을 적에 다른 기업들을 이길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과당 경쟁이라고 그러는데 자칫하면 과당 경쟁이 일어나는 곳이 철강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US 스틸 같은 게 그래서 나타난 건데 미국에서도 20세기 초에 여러 개의 철강업체들이 이렇게 과당 경쟁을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다 하나로 뭉치자.
네.
그래서 US 스틸이라고 하는 큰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수요량에 맞춰서 생산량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이런 일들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중국에서 이런 일이 가능할 것이냐, 그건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중국 내 철강 업체들도 굉장히 수익성이 안 좋은 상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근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게 중국의 부동산 침체잖아요.
예.
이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게 될 경우에는 모르죠.
맞습니다.
중국에 있는 철강 업체들도 자구책으로서 그런 종류의 어떤 생산 합리화 같은 거를 할 가능성을 저는 뭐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중국 부동산 시장 불황에 따른 철강 수요의 감소, 수급적인 요인과 그리고 또 하나가 구조적인 요인이 맞물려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독특한 그런 어떤 철강 산업의 특징.
예.
네. 그럼 이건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예. 지금 뭐 듣자 하니까는 우리나라 지금 부산에서도 중국에서 밀려 들어온 그 철강이 잔뜩 쌓여 있다 이런 얘기를 저도.
네, 컨테이너를 뭐 어디 야적할 곳이 없다 이런 얘기도 들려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철강 쓰나미가 지금 우리나라도 덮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짚어본 이야기들을 봤을 때 이게 우발적이거나 계절적인 일이 아니라 중국 경제의 구조적 변화라고 하는 좀 중장기적인 일이니까 좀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봐야 될 것이고 철강 문제에서는 우리가 또 고려해야 될 문제 하나가 지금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새로운 공법으로 전환해야 되는 문제가 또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문제들까지 고려해가지고 철강 산업을 어떻게 합리화하고 미래적인 구조로 전환할 것이냐, 요거 좀 같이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한때 우리도 뭐 삼성, SK, 하이닉스 뭐 반도체 전쟁한다고 디램 많이 뭐 좀 과잉 생산한 적도 물론 있지만 이거는 기업의 힘으로 한 거지 지금 중국이 하는 치킨 게임은 국가가 돈 대줘서 하는 거니까 이거 너무나 불공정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예. 예. 예.
네, 여기서 좀 어떻게 보세요?
예. 중국 공산당이 지금 잡고 있는 중국 자본주의 체제는요, 사람들이 이걸 쉽게 자본주의다, 사회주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가 아주 힘든 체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이름을 붙이자고 한다면은 극단적인 국가자본주의 체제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네.
아주 자본주의적인 형태로 갈 수도 있지만은 자본주의의 모든 규칙을 다 어기고 아주 극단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길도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워낙 공산당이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중국 지배계급과 지배 엘리트들이 현재 중국 상황을 어떻게 진단하고 파악하느냐, 여기에 이제 많은 부분의 그 향방과 이 미래가 결정이 되겠죠.
네. 문제는 이런 중국의 덤핑을 다 허용을 하다 보면 결국 우리 산업이 죽고 중국은 후에 그걸 이제 무기로 사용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싼 거 좋아하다가 중국산 싸다고 좋아하다가 이 국가 안보가 위협받는 이런 상황이 종종 벌어지잖아요.
예.
우리가 요소수 사태도 좀 비슷한 그런 결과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지금 철강 쓰나미입니다만은 제가 보기엔 이건 그냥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면 좀 심할래나요?
네.
중국의 부동산하고 재정하고 금융이 엮여 있는 그 구조가 몇십 년 유지됐다가 이게 워낙 큰 규모로 지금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철강으로만 문제가 나타나는 게 아닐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여러 다른 어떤 서비스 시장이라든가 소비재 시장이라든가 여러 부분에서 문제가 나타날 테니까 이게 어느 쪽으로 여파와 인과관계가 미칠 것인가 예의주시하면서 큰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중국이 자국 내 그 금융시장을 외부에 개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영향은 덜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중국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중국에 있는 기업들을 완전히 소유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이 부분에서 중국 정부는 끝까지 이거를 내놓지를 않았었던 일이거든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중국 경제가 그 자기들의 어떤 독자성을 유지할 수 있는 중국 공산당이 계속 어떤 그 조정과 통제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죠.
네. 아, 그나저나 중국 펀드 유일하게 하나 갖고 있는데 손실률이 거의 한 마이너스 40%인데 이거 계속 들고 가야 됩니까? 어떻게 보세요?
이건 눈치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그 작은 사건에 일희일비하시면 안 되고 한 2년, 3년 정도 시간 텀을 가지고 중국과 서방의 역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중국 정부가 추진하는 그 방향이 성공하고 있느냐, 이런 큰 흐름을 보면서 큰 호흡으로 투자를 하셔야지 그 자그마한 자그마한 일들을 보고서 고민하는 방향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11월 미국 대선 결과를 보고 손절 여부를 <laughs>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홍기빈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